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순정농부입니다. 순정농부가 오늘은 또 무엇을 하려는지 또 이렇게 하고 있죠. 여러분들 이거는 뭐 다 아실 거 아니에요. 이거 내놨다 하면은 뭐 나도 알겠다 뭐 이러면서 이야기가 시작이 되겠죠. 바람이 불기 때문에 지금 잠깐 돌을 올려놔야 되는데 너무 뭐에 쓰려고 하면은 뭐가 없다더니 지금 내가 조금 바람이 불어서 조금 쓰려고 했더니 진짜로 뭐가 주위에 조그마한 돌이 나타나지를 않네요. 자, 요렇게. 아, 이건 너무 지저분하다. 요렇게 해놓고, 여기는 안 부르니까 이쪽만 저기 하면 되니까, 요 흙이 있어가지고 이게 그 저기로 보이면 안 돼. 응애로다가 응애 검사하려고 그러는 거예요. 샤샤샤샤샤샤샤. 응애 검사를 하기 이전에 이제 그 또 벌을 좀 봐야 되겠죠. 예, 그래서 벌을 보려면은 지금 훈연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아마도 벌이 싸나올 거예요. 그냥 문만 열어도 막 대들더라고요. 으이차, 뚜껑을 열고, 개포를 열고, 나무 개포를 열고, 아이고, 벌을 제가 짓눌렀습니다. 나무 개포에 이렇게 벌이 묻어가지고 요즘에는 이게 그 바깥에다 털으면은 애들이 들어가는데 시간이 걸려요. 그러기 때문에 안에다가 털어줘야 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기에서 이제 그 많으신 분들이 눈치를 채시고 어떻게 하는지는 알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 이거는 제가 방법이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세 가지 방법. 세 가지 방법이 있는데 그중 이제 제일 만만한 게 뭐라고, 만만한 것을 찾아서 지금 검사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까처럼 아까만 캐로 흙이 떨어진 거 이거 감안을 하고, 돌이 조그만하니까 바람에 휙 날아가네요. 그러면 봅시다. 화분떡도 이제 다 먹고 요만큼 남았는데 요거는 먹게 내버려 두려고 그럽니다. 지금 이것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매로 되어 있고요. 먹이장이 얼마나 되는지 이제 다음번에는 먹이장 무게를 재어보려고 합니다. 얼마나 먹이장을 잘 만들어 놨는지 보기 위해서. 예. 아주 잘 만들어 놨습니다. 그런데 이제 잘 만들기는 했는데 아무래도 지금 아이씨, 아이 참 너는 왜 그러니? 응? 벌이 한 마리가 들어왔는데 이 안에 어떻게 들어왔을까? 얘야? 따가. 열어본다고, 응? 벌이 들어와가지고 앵앵거리네요. 아이씨. 야야야야, 나가 나가 나가. 앵앵거리고 있지 말고. 씨름한다, 씨름해. 씨름한다, 씨름. 그래서 먹이장 구경을 이렇게 하였고요. 그런데 지금 이제 얘들이 여기 먹이장에다가 봉인 줄 알고 그러나 숯벌을 까놨어요. 여왕벌이.
그러면 안 되는데, 그래서 아직까지 계속 여기는 일벌이 조금 있네요. 일벌이 조금 있고요. 가까이 가서 보면은 이렇습니다. 일벌이 있고요. 그리고 이 벌을 없애려고 하면은 계속 사양을 줘야 합니다. 남쪽에서는 사양을 안 주면은 이렇게 낮에는 따뜻하기 때문에 알을 까서 새끼를 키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지 못하도록 이렇게 사양물을 가져가지 않을 정도가 아니라 얘들은 계속 가져갑니다. 예, 새끼를 키우기 위해서. 자, 끝에서 이제 요게 이제 네 번째 건데요. 네 번째 건데 보자. 여왕이 여기 있을까? 여기 어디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에 산란이 들어갔나? 아유, 새끼 있네. 맞네. 여왕 여기 있네. 여왕이 지금 여기 돌아다니면서 새끼 까고 있어. 오늘은 여왕이 주인공이 아니고 꿀벌을 털어서 얼마나 응애가 있나 없나 확인하는 것이기 때문에 여왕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그래서 잠깐 또 봉소를 여기다가 놨는데 봅시다, 봅시다. 봉소를 찾아냈습니다. 아이고, 이 봉소를 <laughs> 찾아냈습니다. 봉소라고 얘하고 여기 저쪽에다 놔두고 제가 이렇게 정신이 없어요. 그래서 보면은 얘들아, 얘들아, 이제 바람 좀 불지 말아다오. 제발 잠깐만 이거 확인하면 되니까. 자, 요렇게 반듯하게 잘 해놓고, 아무래도 가운데가 저기 벌이 조금 많이 붙어 있겠죠. 그러면은 아이고, 아이고, 너무 무겁다. 이게 밀개를 많이 해놔서 많이 붙어 있지는 않아요. 본래 이것을 확인을 하려고 하면 어떻게 하느냐 하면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긁어가지고 가운데만 긁으면 돼요. 이 옆에 있는 거는 응애가 별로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요 가운데만 긁어가지고 하는데 오늘은 그렇게 안 하고 제가 이 한꺼번에 벌을 여기에다가 쏟아 놓을 겁니다. 하나, 둘, 셋. 쏟아 놓고 얼른 치우고, 먼지가 좀 남네요. 여기다 이렇게 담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많이 빠져나갔네. 이런. 쏟아지니까는 이쪽에다 이렇게 했어야 되는데, 항상 늘 하는 건데, 예, 그렇게 됐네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다시 놓을 겁니다. 왜 놓을 거냐 하면은 이거를 이제 연당을 이렇게 넣어서 일단 얘를 정신을 못 차리게 좀 흔들어 놓겠습니다. 흔들어 놓고 연당을 붓고 부었습니다. 그리고 요것을 갖고 shaking을 합니다. Shaking. 요즘에 아주 신나게 뭐 하면은 이렇게 shaking을 하죠. 아, 지금 벌이 한 마리 들어왔는데 앵앵앵앵 거리고 난리도 아니네. 아. 동서남북, 동서남북, 동서남북. 이렇게 흔들어서 되겠습니까? 더 힘차게 흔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꿀벌을 내려놓습니다. 하얗게 꿀벌들이 묻어 있고요. 그러면은 여기를 이제 지켜봐야 해요. 여기를 어떻게 지켜보느냐 하면 꿀벌들이 착 하고 한 번에 꿀벌들을 밀어내고, 아이고, 밀어내고 꿀벌을 많이 담았어야 되는데 몇 내끼 못 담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원상복구를 해놓고, 그러면 꿀벌들이 좀 조용하겠죠? 세이킹 하는 거 보셨나 모르겠네. 너무 위에서 했나? 밑에서 해야 되는데. 제가 그 저기가 산발이가 고장났어요. 우리 아저씨가 부러뜨렸대요. 그래서 그거를 살려고 하니까 진짜 삼각대가 힘들더라고요. 왜 그러냐면은 샀다 하면은 다 중국산이잖아요. 눈으로 보고 사야지 되는데 국산을, 중국산이다 보니까 이게 잘 부러지고 효과가 별로 없어요. 그래서 순정농부가 일단은 저기를 해놨으니까 벌들이 들어가던 안 들어가던 이제 알아서 하겠죠. 아직 안 나갔나 봅니다. 에이, 내비둬. 아유, 쏘거나 말거나 네 알아서 해라. 얘 담는 것도 문제가 안 되죠. 지금 카메라를 가져와서 조금 가까이 봐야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까이 보고 있노라면 여기에 이제 응애가 떨어졌으면 이제 까뭇까뭇한 게 있겠죠. 몇 마리나 있을까? 응애가. 저는 이제 응애를 잘 잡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상황에서 제가 눈이 나빠서 그런가? 요거는 이제 벌 대가리고요. 그리고 요런 게 응애일까요? 요게? 요거 요런 거 보자. 눈이 안 좋아서 잘 모르겠는데 뭐가 보이기는 해요. 근데 움직이지는 않는데 요런 게 응애인지 어쩐지 모르겠어요. 그런 게 하나, 여기, 여기, 여기. 둘, 둘, 여기, 여기, 셋. 예, 그리고는 없습니다. 그리고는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응애를 확인을 해야 속이 시원하겠죠. 그런데 이제 응애가 한두 마리가 보인다 이렇게 하면은 응애가 많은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진짜 응애인지 아닌지 이제 추후 사진을 찍어 가지고 여기도 있고 이러는데 얘들이 움직여야지 응애인데 꼼짝도 안 하고 있어요. 예. 여기 있었던 건 어디로 갔노? 여기 있네. 찌끄러기인지 뭔지 뭐 하여간에 뭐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게 응애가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응애 확인을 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순정농부를 춤추게 합니다. 감사합니다.